드디어 이제 이월 말이죠. 삼월 스킨은 어떤 스킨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 가운데 다들 예상하신 그 스킨이 나왔습니다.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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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이때까지 원시워든, 원시킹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이번 삼월 스킨은 원시퀸이 <laughs> 나옵니다. 와, 원시퀸? 얘는 무슨 가죽을 착용하고 있죠? 사자인가? 이게 뭐지? 완전 귀엽네요 이거. 뒤에 꼬랑지도 있고. 선택을 해볼게요. 아, 소리나 뭐 이런 거 다 똑같네요. 우와, 잠시만. 다른 영웅들한테 가려서 안 보인다. 단독샷 한번 찍자. 단독샷. 한번 공격 들어가 볼게요. 이걸로 퀸 스킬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 아이스 퀸만 보더라도 끝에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스킬 쓰면은 뭔가 얼음이 나왔었죠? 그리고 워리어 퀸도 스킬 쓰면은 소리랑 막 바뀌면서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는 뭐 똑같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한번 죽여봅시다. 어디 쪽으로 가는 게 빨리 죽지? 아, 워든 있네. 이쪽으로 가자. 잘 보이겠다. 아, 근데 아, 머리에 쓴 것 때문에 너무 귀엽네 이거. 잠시만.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귀엽지? 저, 뭔가 화나 있는 것 같은데 귀여워요 뭔가. 죽었죠? 아, 죽으니까 이제 퀸 얼굴이 보이네. 그 공격하고 있을 때는 퀸 얼굴이 거의 안 보이다가 죽으니까 퀸 얼굴이 좀 보이네요. 야, 이거 완전 귀여운데? 네, 삼월 원시퀸 귀여운 것 같습니다. 아, 저, 저거, 저거 내 스타일이다. 와. 본캐에서는 모든 스킨을 지금 다 가지고 있는데 삼월달 얘 때문에 골드패스 또 구매해야 되겠네. 더 키울 필요도 없는데. 상당히 귀여운데요? 오늘은 십삼 월에서 힐러 없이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조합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많은 조합이 있는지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조합은 라벌 조합인데요. 배치는 이런 배치인데 일단 미니언으로 이 다섯 시 쪽 길 정리 좀 해주고요. 그리고 벌룬 넣고 baby dragon 넣으면서 길 정리 한번 더 해주고 그 다음 킹을 넣습니다. 킹이 치고 왼쪽 편으로 올 수 있도록 그런 형태로 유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스 골렘 넣으면서 야, 월브로 병렬을 주고요. 자, 킹퀸 들어가는데 아, 지금 아홉 시 쪽에는 자이로 몸빵 치면서 로얄 챔피언으로 길 정리 한번 더 들어갑니다. 이러면 여섯 시 쪽과 아홉 시 쪽을 그냥 영웅들로 길 정리 바로 해주는 거죠. 자, 퀸도 잡고요. 야, 이거 한 라인 자체를 그냥 영웅으로 다 밀었어요. 아, 영웅 너무 세죠? 자, 그리고 퀸 스킬 쓰면서 빠르게 진행을 하는데 라벌이 들어오네요. 자, 워든하고 같이 들어오고 이거 약간 포위하듯이 일자 형태로 쭉 미는 그런 형태의 설계죠. 그리고 전투 변선 들어가고요.
확실히 무적형 라벌 진짜 잘 사용하시죠? 그 홀 쪽은 지금 전투 비행선으로 잡아주고요. 그리고 어느덧 덕타 쪽으로 벌룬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벌룬 뿌려주면서 인페르노 타워 한번 올려주고, Warden skill 아직도 사용을 안 한 모습. 야, Warden skill 사용 안 하나요? Warden skill을 사용을 안 하는데요? 자, 그리고 신속을 엄청나게 멀리 잡아놓고 이제서야 Warden skill 사용을 합니다. 와, 깔끔하죠? 아, 설계가 진짜 대박이네요. 네, 이렇게 굳이 힐러가 없어도 라벌은 사용을 합니다. 근데 라벌만 사용을 할까요? 다음 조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드래곤은 드래곤인데 전투 비행선이 들어있는, 복제 마법이 들어있는 그런 드래곤입니다. 자, 벌룬 넣고 전투 비행선 바로 넣어주고요. 이거 투석기 노리고 들어오나? 아, 영웅들 노리고 지금 들어온 것 같죠? 자, 한번 퀸 올려주면서 분노 넣어주고요. 로얄 챔피언 잡아주고 퀸 잡아주고. 와, 거기다가 인페르노 타워 노리는데 인페르노 타워까지는 정리 안 되고요. 그리고 드래곤으로 길정리 들어갑니다. 이러면 홀 쪽으로 다 들어오겠다는 그런 생각이죠. 지금 홀도 막아야 되고 뭐 막아야 될 게 요즘 많죠, 십삼 홀은. 그래서 바람방출기가 퀸 쪽에 없는 그런 경우가 간간히 있거든요. 아, 자, 지금 여덟 시 쪽에 다시 드래곤 들어와서 길정리 들어가고요. 자, 이것도 두 배속. 그리고 일렉트로 드래곤 넣으면서 드래곤 다 들어옵니다. 홀 발동됐죠? 그러니까 분노 넣으면서 Warden skill 한번 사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분노 넣어주면서 로얄 챔피언이 여섯 시 쪽으로 들어옵니다. 야, 이거는 맵을 보는 설계가 정말 좋았죠? 이렇게 라벌뿐만 아니고 드래곤을 사용할 때도 복제 마법을 사용을 한다는 거 신선하네요. 이거는 일복 드래곤 되겠네요. 야, 대박이네. 자, 그리고 힐러 없는 조합 하면은 이 조합 빠질 수가 없죠. 호박 조합, 호구하고 박치 섞는 조합인데요. 자, 벌룬 넣고 전투 비행선 넣으면서 일단 네 시 쪽 라인 정리 들어갑니다. 분노도 없이 그냥 예티 힘만으로 미는데 투석기까지 정리되나요? 와, 투석기까지 정리되고요. 대포? 야, 대포까지도 정리됐고요. 자, 그리고 킹을 지금 열 시 반 쪽으로 넣어줍니다. 길정리 독특하죠?
자, 그리고 아처로 계속 유인하면서 아이스 골렘 묶어두고요. 세시 쪽에. 그리고 발키리 넣고 법사 넣으면서 지금 잡아주고 있고, 킹은 중앙 돌파해놓고, 아, 여기서 박쥐 마법이 들어가나요? 자, 아이스 골렘 넣고 로얄 챔피언 넣으면서 법사 타워 정리해주고요. 투석기까지 잘라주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죠? 아, 이거 설계가 미쳤다. <laughs> 와, 이건 설계가 미쳐, 설계가 미친 거죠, 이거는? 어, 박쥐가 오늘도 다 해먹었어요. 그리고 호구 두 마리 넣으면서 법사타워 어그로 잠시 끌어주고. 야, 홀, 잠시만. <laughs> 잠시만. 스탑. 박쥐가 다 해먹고 지금 홀만 남았어요. 야, 너무하네. 야, 호박조합 너무하네요, 진짜. 야, 토네이도 트랩 나와도 무슨 상관이야. <laughs> 지금 호그가 저렇게 많이 살아남았는데. 야, 진짜 대박이네요. 야, 호그가 이제 영웅 잡어. 야. 자, 그리고 퀸도 잡아주죠. 이제 법사 넣으면서 뒷건물 정리해줍니다. 야, 호박조합 진짜 이거는 연구해볼 가치가 있어요. <laughs> 쉬운 배치가 아니었는데 저거를 호박조합으로. 야. 네, 어떤가요? 일단 힐러가 굳이 사용될 필요가 없는 그런 배치들도 많고, 힐러 없이 플레이를 한다고 해도 아예 완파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십삼 월에서 힐러 없이도 많은 완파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다양한 조합들이 있죠. 그래서 십삼 월에서 무조건 힐러를 사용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